대한민국 안보의 최전선에서 분투하는 프로그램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얼마 전에 범죄단체해산법 제정 국회 정책토론회도 하셨는데요. 이 얘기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항간에서는 통진당 해산 결정이 내려진 것하고 그 이후의 판결하고 그러니까 이석기 내라는 사건하고가 서로 배치되는 게 아니냐.
예, 예.
그런 면에서 통진당 해산의 결정을 내린 헌법재판소 판단에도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한 것은 말 그대로 이 선전선동에 불과합니다. 이 헌법재판소, 그것도 헌법재판관의 8대 1이라는 압도적 다수로 통합진보당이 위원장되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만약에 6대 3이라든지 또 이러한 좀 표결에, 그렇죠.
빌미를 줄 수 있었다는 거죠.
예, 네, 그런데 8대 1이라는 것은 거의 압도적인 그런 표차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 대한민국 법치국가고 따라서 이 헌법을 준수하고 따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헌법기관인 이 헌법재판소의 이 위원장단 해산 결정에 대해서 불복을 하고 이에 대해서 각종 의혹이나 문제를 제기하는 자체가 반헌법적인 언동이자 바로 대한민국의 헌법을 갖다가 준수하고 지키려는 자유시민의 자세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종북세례란, 종북비호세례라는 그러한 호칭을 듣는 겁니다.
네. 종북 세력이 그런 식으로 이른바 법적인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것은 판결이 뒤집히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일종의 선전선동 차원에서 제기하는 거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에는 재심이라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네.
재심이라는 제도가 없는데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 재심을 청구하겠다. 이것은 명색이 그분들이 통진당을 옹호하는 변호사들인데 이분들이 법적인 지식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법에도 없는 걸 가지고 재심한다는 것은 바로 법 위에 자기들이 존재한다는 그런 오만함과 편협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네. 네. 어떤 분들은 외국에 있는 헌법기관들이 이번에 헌법재판소에 판결문을 보내달라고 그랬다. 마치 문제가 있어서 외국 기관이 검증에 들어갔다라는 식으로 또 선전선동을 합니다.
예, 그것도 확인한 결과 잘못된 겁니다. 유럽의 베니스 위원회라는 그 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위원회에서 모 헌법재판관한테 개인적으로 결정문 한 부를 좀 보내달라라는 것이지.
네. 공부 차원에서.
그렇죠.
네.
이제 그 사례 연구 차원에서. 그렇지, 베니스 위원회라는 곳에서 한국의 헌법재판소가 잘못된 판결을 내려서 심사하겠다고 가져간 게 아니죠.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언론에 호도를 하고 심지어는 카터 재단에서 그 대법원에다가 이번에 그 RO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RO 구성원들의 탄원을 선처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대법원에 확인한 결과 그 카터 재단에서 직접 헌법재판소에 접수된 게 없어요.
그런 사실이 없나요? 네. 근데 아니 그러면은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왜 하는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아마 그 대법원 RO 판결을 앞두고 여론조성을 위해서 또 심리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카터 재단의 공식 의견이 아니라 관계자 한두 명 만나가지고 그 협의한 내용을 가지고 마치 카터 재단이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법원에다가 문제를 제기하냐, 선처를 바라냐 한 것도 이것도 완전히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네. 국민들을 현혹하는 거네요. 국민들을 현혹하는 사례라고 봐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울산에 있는 이른바 시의원, 구의원들이 진보정책연합인가요? 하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예.
그거는 통진당의 재결성으로 가는 디딤돌 아니냐 이런 관측이 있어요.
그렇지. 이제 그 우리 정당법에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해산된 정당은 대체정당을 건설할 수도 없고 또 유사명증 사용이 안 됩니다.
네.
이러한 이제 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당의 형식이 아닌 단체 형식을 빌어가지고 바로 그들의 활동을 재개하는 이러한 이제 전술적인 이제 꼼수죠.
네. 네.
예, 그렇게 보시는 거고, 바로 그런 문제를 해결해서 오늘 제가 지금 국회에서 심재철 의원하고 이 범죄단체 해산법 제정 국회 정책 토론을 마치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무려 이제 2시부터 4시 반까지 2시간 반 동안 두 분이 주제 발표를 하고 네 분이 토론을 하고 또 그 플로어에서도 토론하는 이런 이제 아주 진지한 자리를 가졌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의 이 법체계를 보게 되면은 이 국가보안법상 반국가 단체나 또는 이적단체로 확정 판결을 받아도 그 구성원은 처벌할 수 있어도 단체가 버젓이 존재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4월 재보선에 통진당 인사들이 대거 출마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 현행법상 법 미비로 그 출마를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는 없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이제 또 법 보완을 할 거지만 일단은 뭐 그것은 일단 법 속에서 하는 거니까 뭐 제가 문제제기를 하기가 좀 힘든 상태고, 법적으로 그 도덕적으로 또 우리 국가 역사적으로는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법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대한민국 법 체계상 가장 강력한 보호를 받는 결사체가 바로 정당입니다.
네.
이 정당은 헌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는데 헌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는 정당도 위헌 활동을 하게 되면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에서 해산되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헌법도 아니고 헌법 아래 한참 밑에 있는 국가보안법에서 반국가 이적단체로 확정 판결을 받아도 해산을 못하게 한다는 것은 이건 명백한 잘못입니다.
아, 그렇군요.
헌법위상이죠.
네.
아니, 헌법에서 보호를 받는 정당마저 문제가 되면 해산을 할 수 있는데 헌법보다 밑에 있는 개별법에 의해서 반국가 활동을 해서 또 이적 활동을 해서 그 확정 판결 받은 단체가 구성원은 처벌되지만 단체는 버젓이 활동하면서 계속 이적 반국가 활동한다는 것은 이것은 대한민국이 이러한 반국가 이적 활동에 대한 소위 그 안보 자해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법을 제정하자고 오늘 그 새누리당 심재철 의원실이 발의한 범죄단체 해산법에 대해서 다시 공청회를 열어서 수정안을 만들어서 오늘 제안하자고 이걸 자유민주연구원과 심재철 의원실에서 공동으로 주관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 150여 명 많이 오셨고 또 김무성 새누리당 당대표라든지 새누리당 소속 의원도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자, 범죄단체해산법 핵심적으로 뭐다라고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핵심적인 내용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여기서 왜 범죄단체를 썼냐면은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 또 이적단체 외에도 그 형법상 범죄단체, 소위 그 조직범죄단체, 그렇죠, 조폭.
네. 네. 조직폭력배. 네.
그 다음에 폭력행위 처벌에 관한 법에 의한 폭력단체.
네.
그래서 범죄단체 해산법에서 말하는 이 범죄단체라는 것은 첫째는 형법상 범죄단체, 두 번째는 폭력행위 처벌에 관한 법상 폭력단체, 그 다음 세 번째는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 네 번째는 국가보안법상 이적단체.
네. 네. 네.
이 네 가지 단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가 안보를 이렇게 이탈했다는 반국가 이적단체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그 생활을 갖다 위협하고 생존을 위협하는 이런 조폭단체 같은 이런 범죄단체도 해산시켜서 하자는 법입니다.
해산시키면 재결성 절대 안 되고 그 구성원들까지도.
그렇죠.
네.
대체 조직 명칭을 사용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해산하는 순간 이제 그 모든 재산이 국고에 환수가 됩니다.
네.
환수가 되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범죄단체의 활동을 고무 찬양하는 행위, 이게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사이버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활동이라든지 또는 이 범죄단체를 옹호, 찬양하는 집회를 또 못 열게 하는, 제한하는 이런 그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 이 범죄단체 해산법이 통과가 되면은 반국가 이적단체뿐만 아니라 우리 서민들의 생존을 또는 우리 국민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이 조폭단체 같은 단체들도 해산시켜서 국가안보와 사회안정에 큰 아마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생활 안정에 상당히 기여하는 법이네요.
그렇죠.
네.
지금 일일이 보복이 두려워서 말을 못하고 있지 신고가 많죠.
신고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예.
네.
이 조폭들한테 시달리면서 매달 자릿세를 뜯기는 이런 노점상이라든지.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단체들까지도 이제는 확정 판결을 받으면 해산할 수 있도록 하자.
네.
요게 바로 이 범죄단체해산법의 골자이기 때문에 국가 안보를 위해서도 중요하고 안전한 사회 건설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꼭 통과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
네.
지금 국회법에 선진화 조항이 있습니다.
예.
여야 합의 안 하면은 이 법 통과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른바 3분의 1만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어도 법 통과가 안 되는 법이죠. 네.
예, 바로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입법적인 절차의 문제 때문에 난항을 겪었지만 이 문제는 여야당의 당론이라든지 또 당리당략이라든지 이해관계에 따라서 결정된 법이 아닙니다.
네.
국가 안보와 국민 생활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야당 의원도 적극 동참해서 이러한 안전장치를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국민을 안전한 사회로 이끄는 매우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인 홍보를 해서 이 법 통과를 위해서 열심히 좀 저희들이 대국민 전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까 반국가단체와 이적단체를 구분해서 쓰셨는데 사실상 차이가 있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 반국가단체라는 것은 국가보안법 2조에 그 개념이 나와 있는데요. 그 정부를 참칭하거나, 참칭하거나 또는 <clears throat> 국가를 별난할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결사체로서 쥐통솔 체제를 가진 국내의 집단이나 단체를 의미합니다.
네. 별난을 목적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대법원에서는 판례상 지금 그 북한, 예, 조선민주인민공화국, 또 조선노동당, 또 일본에 있는 조총련 등 약 20여 개 단체를 반국가 단체로 확정 판결 내린 바 있고, 그 다음에 이적단체는 것은 말 그대로 적을 이롭게 하는 단체라는 뜻인데 국가보안법 7조 3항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반국가단체. 네.
그럼 이적단체는 뭐냐면 이게 법률 용어이기 때문에 딱 나와 있어요. 반국가단체 활동을 고무, 찬양, 선전, 동조하는 단체.
네.
또 하나는 국가 변란을 선전선동하는 단체. 이게 바로 이적단체입니다.
네.
그래서 그 국가 변란 선전선동하는 단체라고 하니까 우리 자유민주TV 안보전선을 즐겨 사용하시는, 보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서는 조금 생소할지 모르지만 국가 변란은 뭐냐면 대한민국 현 체제를 폭력으로 뒤엎고 새로운 정부를 내세우는 것이 바로 국가 변란입니다.
네.
이제 군사 쿠데타를 포함한 것이죠. 그래서 이란 단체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적단체와 반국가단체 사이에는 상당히 큰 차이가 있군요.
그렇죠. 예, 물 한 잔 먹으면서 하시죠.
네. 아무튼 이런 단체들도 범죄단체 해산법에 해당되는 단체라는 사실에는 그러나 차이가 없다, 이런 말씀이네요.
그렇죠.
네.
예.
아무튼 대한민국의 번영과 생존을 위해서라도 범죄단체 해산법이 조속히 통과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